발가락인데요. 발가락이 조금 결이 안 좋아요. 이쪽하고 이쪽이. 제 허리가 안 좋거든요. 이거는 좀 코 부분인데 코, 얼굴, 코, 눈 뒤가 좀 안 좋아요. 바닥에서 보면 발바닥이 머리 끝까지 가요. 이게 지금 키워보겠어요. 머리로 가요. 이게. 예, 건망증. 엄지가 안 좋을 때. 제 엄지는 한번 볼게요. 이렇게 지금 한쪽이 무엇이 멍들어 갖고 이게 저절로 곰팡이가 서는 거예요. 머리 쪽으로 안 좋아요. 조금은. 그러면 이제 그 발 밑에 축농증, 비염, 목 그것이 있다 했죠. 이쪽이 지금 머리로 다 갑니다. 발바닥이. 우리가 건강을 유지시킬 때는 따뜻하게 해줘야 돼요. 바람 불고 눈 오고 그럴 때 따뜻하게 입어야죠. 목도리도 하고. 그리고 우리 몸에는 아픈 것이 많기 때문에 자기가 의사가 돼야 돼요. 야, 간호사 오시죠? 간호사가 지금 I am nurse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몸을 고칠까요? 음식도 먹고, 자, 조금 전에 제가 가져온 게 바나나도 먹고, 근데 저희가 지금 밥이잖아요. <laughs> 밥인데요. 그리고 얘들이 바나나 외에도 또 귤도 먹어요. 귤이죠? 귤은 이게 이런 음식 단백질하고 궁합이 맞거든요. 그리고 이 지금 무죠. 무채. 그래서 채소를 많이 먹어주고 참기름도 먹어줘야 돼요. 이게 지금 얘들이 뭔 맛있는 거를 따 먹으러 왔어요. 돼지도 수박을 좋아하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맛있게 잘 먹으면 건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몸에 대해서 좀 알아야겠죠. 먹으려면 뭐를 먹어야 하나 고민이 많아요. 네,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음식을 많이 먹어야 되는데, 자, 저기 우리 몸을 밥이 여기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 밥이 들어가면 여기 위가 있는데 위에서 또 핏줄이 다 있어요. 근데 핏줄이 다 연결돼서 뭐 쓸개도 있고 뭐 이 밑으로는 창자가 있고, 그래갖고 이렇게 쓱 내밀죠. 필요 없는 거는 밑으로. 그리고 필요한 거는 이 간으로 가요. 간. 쓸개에서 또 간으로 가고, 간에서 다시 심장으로 가기 때문에 이 배는 아주 중요한 것이에요. 배.
그래서 잘 먹는 것이 배로 들어가는데 잘 먹는 것이 바로 튼튼한 비결이에요. 튼튼의 비결. 자, 그런데 물도 먹어줘야 돼요. 물은 자주 먹어줘야 됩니다. 몸이 끊임없이 물을 내보내고 있어요. 더울 때 몸을 식혀주는 땀으로도 나오고 몸속의 찌꺼기로 오줌으로도 나오고 또 숨을 내쉴 때 입김으로도 나옵니다. 그래서 물을 자꾸 내보낸 만큼 마셔야겠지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을 자주 드셔요. 온수로 드시면 더 좋아요. 따뜻할 때. 여름에는 더우니까 냉수로 드시고 몸이 막 열이 있을 때는 차가운 아이스크림이나 그런 것도 가끔씩 먹어도 괜찮아요. 자, 물은 동식물 속을 들락날락 합니다. 네가 마신 물은 온몸을 돌다가 땀이나 오줌이 되고 피가 되는 거예요. 뱃속에서 쓸개로 간으로 해갖고 이 신장으로 그리고 핏줄로 나가는 거예요. 식물이 뿌리로 빨아들인 물도 그렇게 이제 우리 몸도 그러는데 식물도 물 뿌리로 빨아들이는 물로 사는 거죠. 자, 우리는 건강하게 행복하게 삽시다. I'm strong. 건강하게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 Hey, 우리는 건강한 친구야. 자, 이렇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지내는 친구들이 잘 놀고 잘 싸고 잘 먹고. 안녕. You are great. Wow, you are great. 너는 대단한 아이야. 밥도 잘 먹으니까 대단하고. Wow, you are great. 그리고 싸기도 잘하니까 you are great. 너는 대단한 아이야. Wow, you are great. 그리고 먹기도 잘하니까 Wow, you are great. 오, 태권도도 했네. 우와, 대단한데요. 떨지 마. 너도 운동하면 되는 거야. 바이바이. 꾸. 바이바이. 꾸. 안녕. 울지 마고 운동하자. 바이바이. I'm strong now. 나는 튼튼해. I'm strong now. 튼튼하다. 우리 바이바이. 또 봐요.